안녕하세요. 장샘의 스마트폰 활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로나로 잠시 미뤘던 해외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가볍게 볼 수 있도록 해외여행의 필수 어플들만 모아서 소개합니다. 이미 많이 알려져 사용하고 있는 유용한 어플들이므로 초보 여행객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해외여행을 하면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길찾기를 위해 구글 맵을 보거나 인터넷에 접속해서 각종 여행 정보를 얻거나 에스엔에스도 합니다. 스마트폰을 국내에서보다 더 많이 사용하게 되므로 대용량 보조 배터리 휴대는 필수이고 또한 현지 인터넷 접속을 위한 통신을 잘 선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비교적 짧은 해외여행에서는 국내 통신사의 데이터 로밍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별도의 절차 없이 국내에서 쓰던 그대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한 게 장점입니다. 각 통신사별로 해외 로밍 서비스 프로모션을 벌이고 있어 꼼꼼히 살펴보시고 본인의 여행 일정과 상황에 잘 맞는 로밍 서비스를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지 유심이 저렴하기 때문에 한 나라에서 장기 체류하시는 여행객들에게 권합니다. 해외 공항이나 현지 통신사 대리점에서 해외 이동통신사의 유심을 구입하거나 출국 전에 인터넷에서 유심을 미리 구입하고 현지에서 교체하면 현지 인터넷망으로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외 유심을 이용하면 새로운 전화번호를 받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오는 문자나 전화를 받을 수 없지만 인터넷이 연결되면 카카오톡의 무료 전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일행이 있는 여행을 할 경우는 포켓 와이파이를 이용합니다. 포켓 와이파이 한 대를 임대하여 최대 다섯 명이 동시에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서 경제적입니다. 포켓 와이파이 대여는 공항에서 출국할 때 수령하고 입국해서 반납합니다. 포켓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동안 충전을 위한 보조 배터리도 함께 휴대하고 포켓 와이파이를 분실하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행객들이 많이 선호하는 항공권 예매 어플 중 하나인 스카이스캐너 앱에서 가성비 좋은 항공권, 호텔, 렌터카를 쉽게 검색하고 예약할 수 있습니다. 아직 어디로 떠날지 정하지 못하셨다면 Everywhere를 누르고 세계 모든 여행지로 가는 저렴한 항공권을 찾아보면서 다음 여행지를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행의 목적지를 결정하셨다면 스마트 필터를 사용하여 경유지, 출발과 도착시간, 비행시간, 항공사, 좌석 등급을 기준으로 항공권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스캐너에서 최저가 항공권을 예매해 보겠습니다. 출발은 인천국제공항, 도착은 싱가포르 창이국제공항이고 날짜는 팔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일반석으로 왕복 항공권을 검색해보니 왕복 최저가는 사십이만 사천육백 원이고 티에이 항공이고 직항입니다. 저의 마일리지가 남아있는 대한항공은 팔십오만 구천 원으로 딱 두 배 더 비싸네요. 최저가를 선택하고 티에이 항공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티에이 항공에서 회원가입과 로그인하고 수화물 요금, 항공권 취소 조건, 항공사별 개인 맞춤 서비스, 카드별 혜택도 세밀히 확인하고 적용한 다음 항공권을 구매합니다. 트립어드바이저는 일억 명 이상이 다운받은 여행 및 지역정보 앱으로 수백만 명의 여행자가 호텔, 투어, 액티비티, 음식점을 안내합니다. 트립어드바이저 홈 상단에는 호텔, 즐길거리, 음식점이 있는데 호텔을 누르고 유명한 관광명소 마리나 베이를 입력하고 검색하니 제일 먼저 유명한 마리나베이샌즈호텔이 올라옵니다. 마리나베이샌즈호텔은 오 성급 호텔로 위치, 전망, 시설, 서비스, 고객 리뷰 등 최상급이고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에서 가든뷰를 선택하면 탁 트인 바다, 해돋이, 저녁 노을을 룸에서 볼 수 있고 야간에는 슈퍼트리 쇼를 감상할 수 있어 환상적이고 옥상에 있는 전망 좋은 인피니티 풀도 멋지고 가든스 바이더 베이나 센토사 섬 등 관광 명소들도 가까워서 일 박 정도 꼭 체험하고 싶은 호텔입니다. 싱가포르는 도시국가로 서울보다 조금 크고 인구는 서울의 반 정도입니다. 지하철이 잘 돼 있어서 이동하기 편하고 주요 관광지는 지하철역에서 가깝습니다. 엠알티 이지링크 카드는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이나 편의점에서 구입합니다. 싱가포르 여행 일정을 간단히 만들어 보았습니다. 싱가포르 투어 일정은 첫째 날은 마리나베이 부근에 있는 머라이언 파크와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보고 야간에는 멋진 슈퍼트리 쇼를 보고 사테 바이 더 베이 푸드코트에서는 다양한 꼬치류 사테를 먹고 둘째 날은 조식은 카야 토스트와 커피로 간단히 하고 호텔 체크아웃한 후 점보 시푸드에서 싱가포르 대표 음식인 칠리 크랩을 먹은 다음 오차드 로드에서 쇼핑 투어하고 저녁에는 싱가포르 창이공항에 도착해서 새로워진 주얼 창이를 둘러보는 일정입니다.
해외여행할 때 구글 지도는 세계 모든 장소에 지도 정보를 제공해주는 최고의 동반자입니다. 내 위치를 출발지로 하고 목적지를 미리 입력하면 교통수단별로 어떻게 이동할지 이동 경로와 실시간 운행 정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구글 지도로 공항에서 호텔까지 택시 이동 경로를 미리 보기 해봤습니다. 동남아에서는 우버앱과 유사한 그랩 택시 앱을 많이 사용합니다. 구글 지도와 그랩을 연동하여 사용하면 실시간으로 택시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구글 지도는 내 위치의 주변에 있는 맛집, 교통시설, 편의시설 정보를 제공해 주어 여행할 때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는 어플입니다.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는 곳에 갈 때에는 구글 지도에서 미리 해당 지역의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파고 앱은 해외여행에서 외국인과의 대화를 도와주는 유용한 앱입니다. 음성을 누르고 말을 하면 열두 개의 외국어로 번역해
이 고장의 특산물은 뭐예요?
What's the local specialty?
줍니다. 대화는 외국인과 대화할 때 한국어로 말하면 상대방의 언어로 통역해주고
Which do you like, tea or coffee?
차와 커피 중 어느 것을 드시겠습니까?
반대로 상대방이 외국어로 말하면 한국어로
모카라떼 두 잔 주세요.
Two mocha lattes, please.
통역해 주어 잘 모르는 외국어로 소통이
아이스로 주세요.
I'll have ice, please.
가능합니다. 이미지는 사진 위의 글자를 스캔해서 선택하면 번역해 줍니다. 학습 카메라는 페이지를 스캔하고 선택하면 번역해 줍니다. 상단 좌측 삼선을 누르고 글로벌 회화를 선택하면 상황별 회화를 보여주어 회화에 적용하거나 반복 학습도 가능합니다. 인천공항 가이드 앱은 항공편에 대한 상태 정보를 실시간 알림으로 확인할 수 있고 출국 및 입국 절차 안내와 경로 제공, 주차 안내 및 예약, 대중교통과 수화물 확인, 쇼핑 매장, 식당 등 편의시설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인천공항을 이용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해외여행 삼천만 시대를 맞으면서 해외에서의 사건 사고 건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외교부에서 만든 해외안전여행 앱은 위급상황 발생 시 위치 정보를 발송하는 동행 서비스, 국가별 여행경보, 여행 전 점검사항, 위기 상황별 대처 매뉴얼 등으로 안전하게 해외여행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코로나가 이제 사라지나 했더니 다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서 여행 일정이 제대로 지켜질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예약을 취소하더라도 무더위에 만들어 본 싱가포르 해외여행 영상은 언젠가 가게 될 해외여행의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 지금까지 패키지 여행에만 의존하셨다면 저의 영상을 참고하셔서 해외 자유여행을 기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정을 짜는 순간부터 여행이 시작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주셔서 감사합니다.